혹시 어, 유튜브에서 그림팝니다를 보셨는지?
네. 네. 아, 제가 요즘 바쁩니다.
화창했던 어느 날 가이드밤의 두 번째 전시 가이드밤 랭귀지가 열렸다. 이 전시를 기획한 가이드밤은 조대 작가, 나잠수, 크로스 섹션, 일러스트레이터로 이루어져 있다. 가이드밤은 유도탄을 뜻하는 영단어인데 다양한 로컬 아티스트들과 대중들을 유도탄처럼 서로를 정확하게 겨냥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오늘 전시장에는 가이드밤과 뜻을 함께하는 이들이 많이 모였다. 이들에게 조대가 직접 다가가 보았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림팝니다의 조대가 아닌 가이드밤이라는 전시를 기획하고 작가로 참여하게 된 조대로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여러분 가이드밤으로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Let's go! 자, 여기가 출입구고요. 자, 올라가시죠. 자, 파티 현장으로 go go! 자, 가이드밤을 소개합니다. 예! 이거는 저의 작업입니다. 사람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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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있으니까 못하겠네. VISLA 편집장님, 네, 권혁인 시프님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림팝니다는 이제 조대영과 제가 술 먹다가 농담처럼 나온 게 이제 진짜로 시, 실현이 된 프로젝트인데, 아, 저는 사실 이 조대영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림팝니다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뭐 많은 거를 의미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예술이라는 말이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그거를 되게 직관적으로 그림을 판다는 말을 했을 때 약간의 퍼포먼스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러니까 이 행위를 통해서 예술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뭔가 공감대를 많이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너무 어려워요. 예.
그래서 뭐 누군가는 보고 비판을 할 수도 있고 너무 약간 키치한 어떤 행위라고 표현, 묘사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저희는 정말로 그림을 팔려고 하고 있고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네. 나잠수 기획자와 함께 한번 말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자, 자.
나잠수님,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가이드밤 랭귀지 같이 기획한 나잠수입니다. 어, 저는
어, 잠깐만. 어, 작품 앞으로 가, 가보실까요? 자,
아, 일단은 가이드밤은 어, 작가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어, 독립 기획 실험이고요. 어떤 기회가 닿지 못하는데 이런 비주류 속에서 창작 에너지의 열망이 남아있는 사람들을 위해 창작의 에너지를 들끓게 만드는 좋은 원동력이 됐던 것 같고요. 어떤 구석에 처박혀 있는 슬픈 그림을 팔아먹고 살아야 할 사람들을 계속 띄워줄 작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봇대라고 하는 작업으로 가이드밤 참여했고, 보시다시피 전봇대와 수많은 한국의 어떤 건축 인프라들을 담당하고 있는 재료들로 만들어진 로봇을 밀도 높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조대는 요번에도 이제 좋은 에너지로 같이 작업을 했고 많은 사람들이 좋은 호응을 해주고 있지만 과연 그것을 그림을 팔 수 있을지 또 우려되는 바입니다.
그림을 과연 팔 수 있을지. 예. 이제 다른 작가님들한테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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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잘 걸렸다, 잘 걸렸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아, 네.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아, 저는 효창동에 살고 있는 김주승이라고 합니다. 덕분에 그래도 좋은 사람들과 같이 함께 전시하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
마치 저를 형상화한 <laughs>
우선 제가 이 가이드밤을 통해서 어떤 거를 제 언어로 표현을 할까 하다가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고 애정, 애정하는 앨범이 있는데 그 앨범 커버와 그 음악을 재해석해보자 해서 탄생한 작업물입니다. 제가 한 몇 주 전에 이야기했는데 오 회차 때 하나 팔 것 같다고 눅눅히 이야기했는데 시즌 투까지 안 팔리면은
레어보스였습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VISLA Magazine에서 그래픽 디자인을 계속 하, 하, 해, 해,
안녕하세요. 비디오 작업하는 나이니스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Nothing이라는 작품이고 이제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 보면은 좀 자극적인 것들이 많은데 까보면 별게 없는 것들이 많아서 형도 나오고 이제
접니다.
어, 참여하게 된 동기는 술 먹다가 이제.
항상 클라이언트 잡만 하다가 이제 나 스스로 뭘 할 수 있게끔 이제 잠수 형이 제안을 해주셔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제가, 제가 먼저 제안하지 않았나요?
조대형은 <laughs> 어, 지금보다 미래가 더 기대되는 작가가 아닌가. <laughs> 작가의 일생을 놓고 봤을 때는 아직 개화하지 않았다. 음. 땅 속에 있는 매미. 어, 아직 울고 있지 않다.
조대의 이미지를 갖다가 굉장히 잘 담아준 어, 컨텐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판매가 <laughs> 된다면 제일 좋겠지만은 판매가 되지 않더라도
다음화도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끝인가요?
네, 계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옥상으로 파티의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대 친구 디자이너 김기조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아, 여기 작품이 안에 있지만 그러면 혹시 그림팝니다를 보셨나요?
어, 앞에 한 삼십 초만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앞에, 앞에만 느낀 점에 대해서.
왜, 네. 로고 왜 나한테 안 맡겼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 인상이랑은 다르게 굉장히 성실한 친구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선입견이 많이 벗겨진 것 같습니다.
아.
이러고 다니는데 성실해 보이냐?
<laughs>
아, 저, 저는 연누리라고 합니다. 진짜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 저는 그 구루마를 좀 업그레이드 해드리고 싶어요. 네, 바퀴가 너무 작아서.
아, 네. 그게 다인가요? 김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김간지라고 합니다.
그림팝니다를 보셨는지?
아, 제가 요즘 바쁩니다. 아, 이 내용은 익히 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네네. 조대 씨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굉장한 아티스트입니다. 근데 이런 아티스트가 밖에 나가서 그림을 판다? 와, 정말 큰일이에요. 그죠? 많은 마음의 결심이 있었을 겁니다.
아, 너 있습니다.
네. 그럼 결심한 김에 더 내려놔라. 어, 그 좆같은 자존심을 어, 더 내려놓고 나는 씨발 지금 개입니다.
아, 맞습니다. 아, 아.
저는 지금 똥개입니다. 나가서 멍멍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림을 팔아야 되지 않나.
멍멍 하겠습니다.
멍멍, 네, 멍멍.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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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멍멍.
자, 멍멍티비 앞으로 <laughs> 많은 <laughs> 시청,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브이에스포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작품 곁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작품은 뭐 한 이, 삼 년 전부터 계속 그리는 먹 드로잉 시리즈를 출품했고, 동기는 이 사람 때문에
제가, 제가 같이 하자고 껴드렸습니다. 예.
음, 다행입니다. 조대와 함께 전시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아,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화나 종교 그리고 영화, 만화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제 나름대로 이제 그런 에너지를 풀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서기원이라고 합니다.
그 비주얼이 있잖아요. 안 팔리는 비주얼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걸 커버할 수 있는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다.
그러면 다시 태어나야 될까요?
그럴까요?
<laughs>
가격을 낮춰야지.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백만 원이라고 하면 <laughs> 아무튼 너무 그 단도직입적인 세일즈를 하지 않기를.
아.
너무 덥다라는 말밖에 안 하고 있으니까 <laughs> 알아서 아, 알아서 그늘에 가든가 좀 그러면서 자, 본인이 짜증을 내지 않고 잘 진행을 <laughs> 그렇게만 해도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
<laughs> 더우니까 오늘도 너무 더운데. 아.
너무 더운데 너무 고생 많이 하시는 거.
더위가 조금은 사그라든 여름밤. 많은 이들이 찾아온 덕에 전시는 성공적이었다.
저희 그 한국의 막 건축물 합해놔서 로봇처럼 표현한 그림이 있더라고요.
아, 네, 나잠수, 예.
네. 네. 그것 좀 굉장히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제 거는 욕심이 안 났나요? 욕심 좀 내주시면 안 되나요?
욕심 납니다.
<laughs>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 하고 계신 일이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작가 하고 있고요.
작가로서 그림을 파는 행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솔직히 얘기해서 좀 이제 폭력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어느 부분에서는 그 사람들이 마음에 들지 않을지는 모르는데 이제 근데 그분들이 이제 폭력을 알면서도 당해주는 거지. 만약에 그 작가가 좋다면은.
네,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제가 그린 그림에 제가 매기는 가치를 다른 사람이 지금 그렇게 인정해주지 않을 것 같아서 섣불리 못 팔겠고, 오히려 지금은 나를 위해 투자를 하기 위해 그냥 구직 활동을 하거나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일단 돈을 벌고 번 돈으로 작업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다면?
그림팝니다는 컨텐츠가 일단 기획이 좋아요. 사회적인 풍자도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예, 맞나요?
맞아요?
<laughs> 전 브이알 계속 컨텐츠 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브이알로 전시를 한번 해, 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다 브이알 쓰고 라이브 페인팅 하는 그런 것도 좀 멋있을 것 같고.
가이드밤 듀오의 브이알 라이브 페인팅을 마지막으로 이날 가이드밤 랭귀지는 막을 내렸다.
너무 만족스럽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셨고 또 즐겨주시고 또 파티의 현장이 되고 있는데 그냥 오신 분들한테 일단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야 긴장이 풀려 보이는 조대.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 몇 개의 경우를 제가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지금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오늘
그러던 와중에 조대가 흥미로운 소식을 알려주었다.
아, 저는 일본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너무 가고 싶은 나라기도 하고, 어, 또 제가 애니메이션도 너무 좋아하고, 어, 그런 사람인데, 일본은 왠지 초청돼서 가고 싶다는 마음이 되게 굴뚝 같았거든요. 이제 일본에서, 어, 나고야, 도요타, 그곳에서 이제 지역 축제가 있는데, 너무 고맙게도 컨택을 해주셔가지고 또 거기에 초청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그림 팝니다가 갑니다. 일본에서 과연 그림이 얼마나 팔릴지.